오늘 경기는 스포르팅 CP 대 이탈리아.
Caros espectadores, bem-vindos a este jogo que opõe Sporting contra a Itália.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라이벌 팀 간의 맞대결인 슛! 슈마이켈 선방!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말디니 걷어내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뒷공간으로. 아, 벗어났습니다. 키퍼 길게 찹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슈팅! 흘러나왔습니다. 스포르팅 CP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끊었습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선수입니다. 팀 수비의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라고 해야 되겠는데요.
그렇죠. 빅매치에서의 활약도 눈에 띄는데요. 제 기억에 남는 경기는 2021-2022 시즌 마드리드 원정에서 벌어졌던 경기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클린시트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전반 38분 멋진 헤딩골을 터뜨리면서 팬들을 열광시켰죠.
그 당시 스코어가 4대 0이었는데요.
그렇죠. 수많은 라이벌 더비 경기 중에 손에 꼽을 만한 완벽한 승리를 거둔 경기에서 아라우호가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굴리트, 공격수입니다만 수비에서도 역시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슈팅!
아,
약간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아깝네요. 정말 종이 한 장 차이였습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비에이라 길게 보낸 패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토미야스 타케히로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음바페, 리오넬 메시 붙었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받았습니다. 심판의 판정은 온사이드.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쳤습니다. 킬리안 음바페!
어우,
루즈볼 상황. 리오넬 메시 뒷공간을 노립니다. 스포르팅 CP 전방 압박에서 곧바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이 특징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정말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중거리 슛!
와!
슈마이켈 멋진 선방을 보여줬습니다.
아, 키퍼가 잘 막았어요. 대단한 선방이 나옵니다.
이탈리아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전반 30분을 지납니다. 음바페 무시무시한 슈팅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덴 아자르 스루 패스 위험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슛! 스포르팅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네, 이번 기회 놓치지 않습니다. 미드필더 지역에서 소유권을 가져온 이후에 역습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1대0 경기에 불이 붙습니다.
일단 선제골을 넣었다는 것은 아주 좋은 흐름이거든요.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침착하게 다시 기회를 만들어도 되고요. 안전하게 걸어 잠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골킥입니다. 칸토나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루드 굴리트 측면으로 스포르팅 CP 역습 찬스. 후안 세바스티안 베론 공간을 노립니다. 울리 회네스 슈팅! 이탈리아 동점골을 넣는데 성공했습니다. 빠른 타이밍에 만회골이 터집니다.
바로 따라붙네요. 와, 오늘 경기 정말 흥미진진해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야. 슛!
아, 이거! 아우!
아, 살짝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를 않았네요.
칸토나, 메시,
Vamos ter um minuto de compensação.
스루 패스합니다. 공 올려주고 공 받았어요. 슛! 골포스트에 좋은 슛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반전이 끝납니다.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지금까지 분석해 주신다면요?
이탈리아로서는 실점을 빠르게 만회하면서 분위기 가져왔거든요.
Caros espectadores, para evitarem perder de vista as vossas crianças, por favor, mantenham contacto visual ou físico com elas durante todos os
후반전 주도권 싸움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양팀 1대1 동점인 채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momentos.
Substituição para o Sporting. Número 17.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Sai e vai entrar para o seu lugar com o número 9, Ronaldinho.
세도르프, 후안 세바스티안 베론. 뒷공간 노려봤지만 타이밍이 맞지 않았습니다. 세도르프, 측면으로 빠집니다. 비에이라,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리오넬 메시,
역습이죠.
후안 세바스티안 베론, 로날드 아라우호 패스 차단합니다. 자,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요. 패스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세도르프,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공중으로 스루 패스. 공간 비었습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흐름을 끊었습니다. 리오넬 메시, 호나우지뉴, 스포르팅 CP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길게 찔러주는 패스, 띄워주는 패스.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Este jogo teve uma assistência de 71.649 espectadores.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세도르프, 음바페, 슈팅! 골키퍼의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키퍼의 눈부신 선방이 나오네요. 잘 막았습니다.
이탈리아 좋은 역습이었습니다만 마무리에는 실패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공을 내준 뒤에 카운터를 준비하는 전략으로도 보여지거든요. 이럴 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포르팅 CP 코너킥 두 번째인데요.
Substituição para o Sporting. Número 20. Número 10. Messi. Número 7. Hazard. Número 15. Seedorf. Vão dar os seus lugares a número 24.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Bale. Número 4. Número 14. Número 21. Está a proceder-se a uma substituição.
튀랑 공 끊어냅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측면 공간. 이탈리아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프랭키 데용, 이 시대를 대표해주는 선수죠. 프랭키 데용 빠르게 나가야죠. 루드 굴리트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호나우지뉴 찔러줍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비에이라, 가레스 베일, 요한 크루이프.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요한 크루이프 스루 패스를 넣었습니다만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 울리 회네스, 프랭키 데용, 호나우지뉴. 멋진 콤비 플레이. 슛!
있어요.
슈마이켈 선방! 이번에도 선방! 이탈리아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Vamos dar lugar a uma substituição.
스포르팅 CP 코너킥 세 번째입니다. 이탈리아 아직까지 코너킥은 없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입니다. 슛! 이탈리아 수비진의 사인이 맞지 않았을까요? 지금은 꽤 위험한 장면이었습니다.
아, 좋은 기회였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네요.
끝까지 따라붙어서 압박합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베일,
아직 있어요.
네이마르, 호나우지뉴, 하파엘 레앙, 뒷공간을 노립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비에이라, 파트릭 비에이라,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열렸어요. 슛! 슈마이켈 선방! 스포르팅 CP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양팀 모두 팽팽하네요. 오늘 경기 마지막까지 눈을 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슈마이켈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던지기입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상대공 뺐습니다.
아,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프랭키 데용, 하파엘 레앙,
찔러주는데요.
전방의 동료에게 하파엘 레앙, 호나우지뉴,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베일,
Foram indicados 2 minutos de compensação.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하파엘 레앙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자, 때려야죠. 호마리우 골!
이야, 원더골 골이에요.
원더골이 터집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이탈리아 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경기를 가져갑니다. 멋진 역전.